일론 머스크가 사용한 그 다이어트 주사 위고비. 과연 효과는? 위고비는 2024년 10월 한국에 출시된 비만 치료 주사제예요. 덴마크 제약사 노보노디스크가 개발했고 주 1회만 맞으면 되는 편리함이 특징. GLP-1이라는 호르몬을 모방해서 작동하는데요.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자연스럽게 덜 먹게 만들어줘요. 위 배출도 느려져서 배부른 느낌이 오래가죠. 임상 결과에 따르면 68주 투여 시 평균 15%의 체중 감량 효과가 나타났어요. 기존 비만 치료제보다 23배 높은 수치라고. 가격은 한 달분 기준 4, 50만원대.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라 부담이 있어요. 그리고 아무나 맞을 수 없어요. BMI 30 이상 또는 BMI 27 이상이면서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질환이 있어야 처방받을 수 있죠. 부작용도 있어요. 구토, 설사, 두통, 담석증, 탈모, 급성 췌장염 등이 보고되었고 근육량도 함께 줄어들 수 있어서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이 필수. 그리고 중단하면 요요 현상이 올 수 있어요. 위고비는 마법의 약이 아니에요. 식이조절과 운동을 병행해야 하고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통해 처방받아야 해요. 단순 다이어트 목적으로 남용하면 안 돼요. 위고비 제대로 알고 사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이 진짜 해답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.